안녕하세요. 동지큐의 김재현 이사입니다. 동지큐는 동탄 테크노밸리 전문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와 업무시설의 분양 절차, 전매 절차, 잠금 전략, 임대 전략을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요 내용인데요. 제가 근자에 질문을 워낙에 많이 받아서 이 내용들을 한 번에 정리를 좀 하고자 합니다. 자, 2024년에 사용 승인의 예정인 지식산업센터가요, 재밌게도 전체 다 라이브 오피스입니다. 첫 번째가 멀티플라이어고요. 그 다음에 브랜드가 힐스테이트 멀티플라이어죠. 그 다음에 동탄G타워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이든앤스페이스, 요까지가 동탄 테크노밸리 내에 있는 물건이고요. SK레이크원, 디웨이브, 푸르지오시티웍스가 동탄 호수공원에 있죠. 이 전체의 세대수, 호실수의 개수가 무려 3845세대입니다. 동탄 테크노밸리가 연도별로 쭉 이렇게 준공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3800세대라고 하면 거의 최상위 클래스에 들어가죠. 4200세대 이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물량이 올해 풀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데 재밌게도 이 전체가 전체 다 라이브 오피스다 라고 하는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우선 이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개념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뿌리를 좀 나누어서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지식산업센터로 구분되는 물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가 다 지식산업센터가 또 아닙니다. 이 내용들을 여기 세 가지가 동탄 테크노밸리 내에 있는데 동탄 테크노밸리 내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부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가 기흥 IC죠. 기흥 IC에서 쭉 내려가면 실리콘 앨리 있고 실리콘 앨리를 통해서 동탄역으로 내려오는 동탄대로죠. 자, 시글로 아파트가 올해 10월에 사용 승인 예정인데요. 거기에 마주보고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가 6월 달에 사용 승인 예정이고요. 그 바로 옆에 동탄 G타워가 라이브 오피스로서 사용 승인 예정입니다. 거의 시기가 비슷한데요. 땅도 위치가 비슷한데 용도가 다릅니다. 이 용도가 왜 다른지에 관련된 내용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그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그 자료 조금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울러서 이든앤스페이스 여기 있죠. 이든앤스페이스와 동탄 G타워는 결을 같이 한다고 할 수 있고요. 힐스테이트 멀티플라이어는 요 위에 르센텀하고 결을 같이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왜 구분이 되는지 관련된 내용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요 자료는 우선 동탄 G타워와 이든앤스페이스는 지원용지에 속합니다. 지원 38-2와 지원 42-123이 G타워와 이든앤스페이스인데요. 요러한 업종이 들어올 수 있다. 근데 이게 재밌는 점이 여기에 보면 업무시설이라고 되어 있고 오피스텔 제외, 즉 주거를 할 수 없다, 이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토지 사용 기준 대상 토지라고 구분해가지고 업무시설인데 여기 보면 지원 39 힐스테이트 멀티플라이어인데 중심 지원 용지다 이렇게 되어 있고 쭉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비교를 해보면 얘와 얘가 좀 다릅니다. 어떤 내용이 좀 다르냐면 몇 가지를 특정적인 내용들이 있으신데 중심 지원 용지에는 오피스텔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오피스텔과 관광 숙박시설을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특장점이죠. 그래서 요 내용이 다르다라고 하는 걸 참고해 드리고요. 또 아울러서 레이크원과 디웨이브는 지원용지인데 R&D형 지원용지라 그래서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의 허용 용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오피스텔 제외, 즉 주거가 제외된다 이런 내용이시고요. 또 굉장히 또 재밌는 점은 푸르지오시티웍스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도시공사가 관할하는 지원시설 용지고요. 나머지 전체는 LH가 관할하는 지원용지다. 그런데 이 지원 65 용지도 보면 R&D형이라고 해서 R&D형이 지금 여기 LH에서 만든 요 자료에 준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내용이 좀 복잡하실 텐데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일단 스킵하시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거는 올해 2024년에 사용 승인 예정인 세대가 무려 대략 한 4,000세대 가량 된다. 근데 그 전체가 라이브 오피스라고 하는 형태로 사용 승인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용어는 법에는 라이브 오피스라고 하는 말이 없습니다. 분양 당시 기준으로 라이브 오피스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참고로 이 내용을 숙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을 좀 짚어드릴 거냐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전매 절차, 그 다음에 임대 전략, 잔금 전략과 임대 전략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대부분이 분양 받으셨던 분들은 요까지 계약서 발행이 되고 중도금이 실행이 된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으신데요. 지금 저한테 가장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내용들 중에 한 가지가 전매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전매는 시기는 잔금 전까지입니다. 잔금 전인데 사용 승인이 떨어지고 나서 전매가 가능하죠. 등기 전까지 가능하십니다. 주의할 점은 다른 거는 특별한 주의사항이 없으신데 포괄 양수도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양도인과 양수인이 동일 조건일 때 포괄 양수도가 되는데 포괄 양수도가 안 되는 물건들이 있는데 간혹 세무사님들이나 수분양자들이 잘못 알고 포괄 양수도가 되는 것으로 계약서를 쓰고 진행을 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포괄 양수도가 안 되더라 하는 물건들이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전매는 누구한테 할 거냐? 제3자한테 전매하는 거, 즉 분양권을 매매하는 거죠. 분양권 전매 계약서라고 해가지고 진행이 되는 건데, 요거는 뭐 증여 형태가 되겠지만 가족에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되는 내용인데요. 일단은 지금 본인의 형편상 잔금 대출이 지원이 되지 않거나 분양 당시와 현재의 금융 컨디션이 너무 많이 달라지셔서 잔금 대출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잔금 기일 전에 빠르게 전매 절차를 돌입하셔야 되고요. 전매는 여러 군데 부동산에도 상담하시고 인근의 물건을 많이 보내서 노력을 열심히 하신 다음에 본인에 의해서 전매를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참고로 오피스에는 특별한 규정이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사용 승인 전입니다. 사용 승인이 떨어지고 나서는 상관이 없는데요. 2개 이상의 오피스를 분양을 받았을 때 이것을 어떤 제한이 있습니다. 무조건 제가 전매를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이 제한을 줬는데 다만 사용 승인 전까지다. 즉 사용 승인 전까지는 제한이 있다. 근데 사용 승인 이후에는 제한이 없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가지고 쪼개가지고 팔거나 공유로 팔거나 이건 안 된다. 두 개를 한 사람한테 파는 거는 가능하다. 한 개를 팔았으면 한 개는 등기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참고로 분양권 전매 절차 요거는 뭐 좀 복잡하지만 이건 부동산들에서 해주는 내용이니까 요거는 크게 뭐 그 복잡한 내용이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이거 이 시간에서 굳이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잔금 전에 전매를 하셔야 되는 분들께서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께서는 제일 중요한 게 포괄 양수도 주의하셔야 되고 이 오피스의 규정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된다. 이 두 가지만 짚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잔금 전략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입주 안내문을 보내주시는데요. 시행사에서 입주 안내문을 보내주시면 그 안에 집단대출 은행들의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대략적인 금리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선은 그 모든 집단대출 은행을 모두 비교해 보시고요. 두 번째, 꼭 거기서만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또 아울러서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의 주거래 은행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요 내용 짚고요. 여기서 체크해야 되는 포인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사용 승인이 떨어지고 나서 잔금 기일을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 주시는데 되게 안타까운 케이스들을 많이 보는 케이스가 이 케이스입니다. 의외로 많습니다. 잔금 기일이 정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은행을 내방하십니다. 내방을 하셔서 봤더니 본인이 분양을 받았을 때는 괜찮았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최근에는 잔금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컨디션이 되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언제 발견했느냐? 지금 바로 코앞에 닥쳐서 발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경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올해 6개의 건물이 사용 승인이 떨어지는데 최소 3개월에서 8개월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미리미리 은행에 내방하셔서 은행에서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컨디션인지, 대출을 또 안 받아도 잔금을 하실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대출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시라면 대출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럼 내가 현금을 얼마를 준비해야 되는지에 관련된 내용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이때 와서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60에서 90% 정도 대출을 받는다. 요때 부가세는 제외된 금액을 대출을 받는다. 이렇게 공급가 기준으로 대출을 받죠. 개인의 신용에 따라서 금리와 금액의 차이가 많이 난다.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좀 알아보시고 준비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등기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있는데, 자, 법무사를 지정할 때 가능하면 각계전투하지 마시고 수분양자들이 요즘 단톡방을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단톡방을 만드신다 하시면 공동구매 많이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곳에서 견적을 받으시고요. 은행에서 대출을 실행할 경우에 은행에서는 저당권 설정 등기라는 걸 하시고, 소유자, 구분 소유자께서는 소유권 이전 등기, 즉 소유권 이전 등기와 저당권 설정 등기, 그 사건이 두 가지 사건입니다. 요 두 가지 사건인데 한 곳에서 진행하는 케이스도 있고요. 둘 다 나누어서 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견적을 각각 잘 받아보셔야 됩니다. 서류들은 그때 알아서 안내해 주실 거고요. 뭐 이런 것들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패스하고, 취득세 감면 요거는 이게 분양받을 때 상담을 좀 잘못 받으신 분들께서 본인이 무조건 취득세 감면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법무사님께 넘길 때 나는 취득세 감면 받는 대상입니다 라고 넘겼는데 나중에 확인해 봤더니 그런 대상이 아닌 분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요것이 꽤 위험한 내용입니다. 반드시 법적 규정에 맞게 취득세 감면을 받으셔야 됩니다. 간혹 건물의 토지 등기가, 건물의 등기는 사용 승인이 떨어졌는데 토지 등기가 나중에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도시들이 토지 등기가 꽤 시간이 지나서 5년, 6년 지나서 토지 등기가 떨어지죠. 그러면 등기부에 보면 건물은 올라갔는데 정작 토지가 등기부에 내 명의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이때 추후에 은행 등이나 법무사 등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렇게 되시면 그때 토지 등기를 별도로 하셔야 된다. 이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금의 흐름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계약금 10%, 중도금 50%, 그럼 총 60%가 실행이 됐고 잔금이 40% 남아있죠. 그 케이스를 가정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잔금 40%를 입금을 하셔야 되는데 대출을 진행하셔서 하시는 경우에 잔금 대출 후 중도금은 상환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중도금은 그대로 있고 중도금 50%는 그대로 실행되어 있고 나는 잔금 뭐 예를 들어서 80% 대출 받는다. 그럼 계약금 10% 냈고 중도금 50%가 그대로 있으니까 20% 내지 30%만 추가 대출 받으면 되겠지, 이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고 총 잔금 대출을 받아서 중도금 대출을 상환하는 형태입니다. 이 내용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부가세 40%가 있는데요. 부가세 40%는 환급이 된다. 잔금 완납 후에 입금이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자료를 하나 좀 넣어드렸는데 저희 전산에 있는 자료죠. 얘는 SK레이크원의 30A 타입의 물건의 예시인데요. 분양 공급가액이 2억 6,100만 원의 부가세가 이렇게 돼서 합계가 이렇게 되는데, 잔금 대출을 65%를 금리 5%를 받게 되면 대출을 요 정도 받으시고 금리는 요 정도 나오신다. 이때 잔금이 내가 만들어 현재 가지고 있어야 되는 현금이 5,200만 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요 내용을 설명을 드린 건데, 이 내용이 왜 그러냐면, 요 내용을 제가 왜 설명을 드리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실 때 80%를 받는다, 70%를 받는다고 하고 나면 본인이 준비해야 되는 자금의 총량이 나옵니다. 이 자금의 총량이 일반적으로 계약금 곱하기 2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그런 다음에 부가세를 40%를 환급을 다시 받는다, 이런 구조로 되는데요. 요 내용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좀 복잡한 내용이 있는데 그냥 거두절미하고, 잔금은 일반적인 케이스에 80% 대출이 나온다는 전제하에 계약금의 2배, 70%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계약금의 3배, 요 정도가 현금으로 필요하시다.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제가 요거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의외로 어떻게들 알고 계시면 계약금 10% 냈고 80% 대출 받으면 10%만 현금이 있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10% 차이가 2천에서 3천, 많게는 5천에서 7천 차이가 나기 때문에 8억짜리 같은 경우는 8천 차이가 나는 거죠. 이 8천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마련해야 되면 굉장히 당혹스러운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내가 얼마의 자금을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지에 관련되는 중요한 아젠다죠. 따라서 은행에 가서 상담을 받으시고 대출이 얼마 나온다 하면 계약금 10% 냈고 대출 60% 나온다 그러면 현금이 30%에 기타 등등 10%에서 총 40%가 현금이 있으셔야 된다. 요거 숙지하시라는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잔금 전략이죠. 잔금을 하시고 나면 사업자 등록에 임대사업자를 코드를 추가하셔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관리사무소에 들어가셔서 입주자 카드와 선수관리비 예납을 하시고 열쇠를 수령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임대 입주와 임대 매매 전략인데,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관리사무소 들어가셔서 열쇠를 받으셔서 본인의 호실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정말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건물을 짓는 것도 사람이 짓는 거기 때문에 하자가 여러 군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주인이 매의 눈으로 꼼꼼하게 보셔서 하자 체크를 하시고 이것을 AS센터에 적극적으로 어필하셔서 임대를 맞추기 전에 완벽하게 준비를 해 두시기를 바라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임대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우선은 준비 단계가 있습니다. 준비 단계가 뭐냐면 기본 세팅부터 하자, 이런 말씀인데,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라이브 오피스이기 때문에 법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저는 이것을 인테리어 된 사무실이다 이렇게 주로 명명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라이브 오피스라고 하는 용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도 라이브 오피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겠습니다. 라이브 오피스는 화장실이 안에 들어있죠. 그래서 그것을 전제하고 라이브 오피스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블라인드하고 커튼 같은 경우에 임대인들이 미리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입주 청소며 화장실에 줄눈 탄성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시면 건물의 그 화장실의 내구 연한이 좀 늘어난다고 대부분 말씀하시죠. 깨끗하게 관리가 되니까요. 그 다음에 입주 청소 하신 다음에 실내화도 좀 놓으시고 방향제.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자주 드리는데 손님들을 모시고 이제 들어갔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관리가 너무 안 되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 케이스와 또 한 케이스는 이렇게 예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곳으로 가면 사람들이 임차를 얻으러 오신 분들이 일반적으로 관리가 잘 안 되어 있는 깨끗하지 않은 것보다는 깨끗하고 들어갔을 때 첫 느낌이 좋은 것이 계약 성사율이 높습니다. 이건 당연하겠죠. 역지사지해 보면 당연하신 겁니다. 그랬을 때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이 드니 세대수가 많으니까 가능하면 공동구매하셔라. 이게 더 유리하시다. 이런 말씀을 조금 드리는 거고요. 물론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 하시게 되면은 내가 좀 일반적인 케이스라 그러면 저렇게 되어 있는 호실들이 아무래도 좀 더 빨리 임대가 메이드가 되시겠죠. 자, 두 번째.
가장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을 물어보시냐면, 자, 매매가에 대한 실거래가, 이건 산업부동산 지식산업센터 실거래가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네이버에서 산업부동산 실거래가라고 검색하시면 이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영천동 이렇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영천동 검색하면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 요 내용이 뭐냐면 실제 매매 사건이 있었던 사건을 실거래가들이 나옵니다. 즉 호가가 아니고 실제 거래된 가격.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동탄 SKV1 센터를 가지고 계시다 이렇게 했을 때 최근에 거래된 가격이 궁금하시죠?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산업부동산의 실거래 가격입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6월 14일에 3억 5,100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21평짜리가 거래됐다. 이거 전용면적 기준이죠. 평당 840에 거래가 됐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신 겁니다. 또 아울러서 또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뭐 골든아이를 가지고 있다. 그럼 골든아이에 최근에 거래된 사실 여기 확인이 되십니다. 와, 2023년 최근에 거래가 몇 건이 되었네요. 이렇게 평당 뭐 400만 원에 거래됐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본인은 팔 때 어떻게 팔고 싶냐면 저는 평당 900만 원에 팔고 싶습니다. 근데 실제 거래는 이렇게 되고 있죠. 그러면 따라서 거래가 안 되겠죠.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부동산들한테 전화해서 지금 저희 뭐 시세가 얼마예요? 어떻게 해야 팔려요? 물어보시기 전에 산업부동산 실거래가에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객관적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안타깝게 현재는 분양권의 시세에 대해서는 여기 나오지는 않습니다. 호가에 관련된 내용은 또 어떻게 되느냐, 이 내용이죠. 쉽게 말해서 얼마의 임대들을 다른 분들은 내놓고 있냐, 이거를 좀 파악을 해야 나도 얼마에 내놓을지를 결정을 하겠죠. 예를 들어서 다른 분들 대부분이 30A 타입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 하면 예를 들어서 80에 내놓는데 나는 180에 내놓는다는 거죠. 그럼 나는 거래가 안 되겠죠. 이 내용을 제가 말씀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첫 번째, 부동산을 통하는 방법이 있고 SNS 채널을 통하는 방법이 있다. 인근 부동산과 단지 내 부동산하고 적극 소통을 하시는데 그럼 어떤 부동산하고 소통을 할 거냐? 첫 번째가 이제 전문성이 있는 부동산하고 소통을 하셔라. 왜냐하면 최근에 비주거용 지식산업센터나 라이브오피스 쪽을 안 하시던 분들이 대거 이쪽으로 들어오셨기 때문에 상담이 굉장히 러프하죠. 아파트나 상가처럼 상담하시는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전문성을 가진 분들하고 상담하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성실성과 적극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 좀 상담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 이 내용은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호실을 많이 광고해주고 또 자주 손님한테 브리핑해주는 그 호실, 그 부동산이 좋은 부동산이잖아요. 그런 부동산들하고 자주 소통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울러서 SNS 채널에 미리미리 좀 보시는 게 도움이 된다. 지금 대부분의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부동산 한두 군데 전화를 해요. 이거 얼마에 놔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시세가 얼마에 물어보시면 다 다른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만 기분만 점점 나빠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 네이버 부동산에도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자, 네이버 부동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왔죠. 제가 이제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물건이 많이 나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런 물건들이 있네요. 얘가 정말 라이브 오피스 맞네요. 라이브 오피스들 물건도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이런 시세들을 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지금 금액을 보시니까 얼마에 올리시냐면 500에 55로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이렇게 또 나오죠. 힐스테이트 멀티플라이어도 지금 부동산에서 두 군데 올렸는데 지금 매매들만 올려놨네요. 여기도 지금 보니까 G타워인데 물건을 많이 올려놨네요. 이렇게 금액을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올려놨다. 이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보시고 요게 1번입니다. 두 번째, 동일 사례들을 좀 보셔라. 예를 들어서 보시라고 하는 내용인데 이 내용입니다. 본인이 힐스테이트 멀티플라이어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멀티플라이어만 보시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인근의 라이브 오피스를 다 보셔요. 왜냐하면 고객분들은 나는 멀티플라이어만 임대를 얻을 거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임차인의 눈으로 여러 물건을 같이 한번 보셔라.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블로그들을 좀 검색을 한번 해보셔라. 이런 내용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든앤스페이스를 검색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부동산들에서 올린 물건들이 쫙 나옵니다. 네이버에서 동탄 이든앤스페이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쭉 이제 광고들이 쭉 나오죠. 여기 보면 뭐 라이브오피스 상가 분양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물건도 접수하고 대출 안내도 하고 이런 내용들을 쭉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뭐 무피 계약금 포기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다른 분들이 이렇게 물건들을 내놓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이 내용들을 파악을 한번 해보셔라. 이런 내용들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현재 시장에서 어떻게 거래되고 있는지를 이분들이 다 이거 블로그를 올리기 위해서 사진도 찍어야지, 편집도 해야지, 글도 써야지 상당한 품을 들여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 진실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잘 참고하셔서 유튜브 채널도 마찬가지죠. 시세와 호가가 어느 정도 형성되고 있고 분위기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도움을 받으시라는 내용입니다. 자, 부동산도 통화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부동산에서도 확인을 했습니다. 블로그도 검색해보고 유튜브도 검색해보고 다른 여러 채널들을 검색해보니까 종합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나오더라. 그러면 내가 이자는 얼마 내지만 이자를 내는 것은 두 번째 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자를 60만 원 낸다고 해서 시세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 예를 듭니다. 45만 원에 형성돼 있다. 근데 나는 65만 원에 임대 놓겠다. 그럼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면 빨리 내겠다 그러면 45만 원 전략으로 수립하셔야 되는 거고, 시세에 맞추는 게 아니고 나는 내 이자 수준에 맞추겠다 그러면 이자 수준에 맞는 데까지 시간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요것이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가격의 전략이죠. 자, 빠른 입주를 하겠다 그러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가시는 거 방법 이외에는 없습니다. 정상 입주를 하시겠다 그러면 타겟 프라이스를 정한 다음에 될 때까지 진득하게 기다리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시면서 기다리시냐? 꾸준하게 요 내용을 계속 보시면서 가격은, 시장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계속 보시다 보면 가격이 형성되는 거를 눈에 들어오시게 되십니다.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는 거죠. 자, 이제 그러면 내가 빨리 임대를 맞추겠다, 늦게 임대 맞추겠다, 그 다음에 내 물건을 얼마에 임대를 놔야 되겠다, 얼마에 전매를 해야 되겠다까지 이제 전략이 수립이 됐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전매는 전매대로 가되 임대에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가 된 사무실입니다. 라이브 오피스는 인테리어가 된 사무실입니다. 즉 주거용이 아닙니다. 주거 자체가 불법이고요. 다른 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신다면 바닥 난방을 해라, 세탁기를 놔라, 주방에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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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들을 추가해라, 이 내용들이 뿌리를 보면 오피스텔처럼 혹은 기숙사처럼 쓰게 하기 위해서 이러이러이러이러이러한 것을 놔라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굉장히 머리 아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합법적이지 않습니다. 왜 이 말씀을 반복해서 드리냐? 여기 보면 오피스텔 제외라고 되어 있죠. 즉 주거를 할 수가 없는 용도입니다. 바로 밑에 크게 불허용 용도로 이거 이외에는 허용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건 SK레이크원의 자료집에서 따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용으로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참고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냐? 일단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이거는 국세청에서 발행을 합니다. 근데 통계청이 있습니다. 통계청은 이 사업자 등록증을 기반으로 코드를 보는 게 아니고 표준산업분류 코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표준산업분류 코드와 통계청과 국세청의 이 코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맥은 같이 합니다. 근데 얘는 6자리고 얘는 5자리입니다. 얘는 6자리, 얘는 5자리인데 지식산업센터나 허용 용도를 따질 때 전체 다 국세청 코드로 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통계청의 한국표준산업분류 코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어떤 코드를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좀 복잡하죠? 그냥 그렇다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 전문가들이 해서 해주시는 내용이니까요. 그렇다 하시면 되십니다. 자, 임대 완료 후의 전략인데요. 이거 무실적 신고, 이거 좀 골치 아픈 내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내용이냐? 자, 우리 호실 예를 들어서 뭐 30A 타입에 예를 들어서 500에 50으로 임대가 맞춰졌습니다. 그러면 계약서를 쓸 때 부가세 별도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55만 원이 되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500에 50 이렇게 하고 세금 신고를 하지 않는 겁니다. 이걸 무실적 신고라고 하는데 이거 큰일 나십니다. 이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내용을 제가 짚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임대가 완료되고 나면 임차인이 들어오시잖아요. 그 다음에 사용 승인이 떨어지고 나서 얼마 지났지 않았기 때문에 임대인분들이 임차인하고 자주 소통하셔야 됩니다. 어떤 내용 때문에 그러냐. 예를 들어서 입주 초기에는 입주가 100% 한 번에 딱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우상향해서 채워지는 느낌인데, 초창기에 예를 들어서 뭐 100개 호실인데 5개 호실이 들어왔다고 해요. 그럼 FCU를 내용을 보니까 전체를 틀어야 5개 호실이 같이 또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관리사무소에는 소극적으로 틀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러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춥다 덥다는 얘기를 하시게 될 텐데, 그럼 스트레스 게이지가 올라가시기 때문에 임대인분들도 임차인에게 적극적으로 어떤 상황들이 있을 수 있는지에 관련돼서 적극적으로 좀 같이 대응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린다. 이런 내용입니다. 또 본인이 처음에 입주 초기에 들어가서 하자들을 봤는데 내가 볼 때는 하자가 안 보였는데 임차인이 살다 보니 이러저러한 하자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테리어가 된 사무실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 보면 빌트인 가전과 빌트인 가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욕실까지 있죠. 그랬을 때 본인이 봤을 때, 소유자분들이 봤을 때는 보이지 않았는데 임차인이 살다 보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본인이 잘못하지 않은 하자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임차인이 이거 내 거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임대인분들께서 자주 소통하시면서 AS 적극적으로 확인하시고, 또 임차인이 계실 때 임대가 맞춰졌다 그러면 임차인이 계실 때 AS가 오시기 때문에 서로 잘 협조할 수 있도록 임대인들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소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관리단 결성인데요. 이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건물이 사용 승인이 되고 나서 들어가 봤더니 눈에 보이는 하자도 있고 안 보이는 하자들도 있을 수 있는데, 각개전투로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법적 절차에 의해서 형성된 관리단이 있으시면 아무래도 좀 더 체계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죠. 하자 대응도 빠르고 관리비 등의 전략에 실질적인 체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장황하지만 좀 길게 전체적인 내용들을 좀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오늘 미다스동익 부동산 중개법인에서는요, 2024년에 사용승인이 떨어지는 멀티플라이어, 이든앤스페이스, G타워, 그 다음에 SK레이크원, D웨이브, 그 다음에 푸르지오시티웍스 이렇게 6가지 전체가 다 라이브 오피스이기 때문에 제가 기본적으로 공통되는 부분들을 짚어서 브리핑을 좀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나 제가 또 잘못 알고 있는 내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지큐의 김재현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